삼백이십삼 장 찬송드립니다. 삼백이십삼 장 찬송입니다. 푸른 바다 낯선 이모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그리까. 아골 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라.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시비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 빌립보서 이 장 십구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구 절에서 삼십 절 교독합니다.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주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그러므로 내가 내 일이 어떻게 될지를 보아서 곧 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라고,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아멘. 어, 사도 바울이 주님을 위해서, 어, 또 복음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참 헌신적으로 수고한 것 우리가 다 잘 알고 있지요. 어려움 속에서도 어, 굴하지 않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지금도 옥에서 또 갇혀서 있는 것이지요. 쉽지 않은 일이지만 이와 같이 복음을 위해서 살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지요. 하나님의 은혜로 이와 같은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또 한 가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만, 바울이 이 모든 일들을 더 잘 감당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아주 신실한 동역자들이 옆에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그 동역자들, 함께 일하는 사람들을 소개를 하고 있지요. 참 감사한 일이죠. 바울은 홀로 일하지 않고 또 바울을 도와주는 조력자라고 할 수 있겠지요. 동역자가 있었다는 것, 참 감사한 일입니다. 우리들도 이런 동역자, 조력자가 되기를 바라고, 특별히 교역자들에게 이런 동역자와 조력자들이 얼마나 필요한 일인지 모릅니다. 오늘 디모데를 소개하고 에바브로디도를 소개하지요. 디모데는 어떤 사람인가? 이제 바울이 어떤 일 때문에 사람을 보내야 되는데 선뜻 디모데를 보내기로 결정을 하지요. 그만큼 믿을만 했다는 것입니다. 어떤 측면에서 그렇는가? 여러분, 이십일 절에 보니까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자기의 일을 먼저 생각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생각하지 않았다. 참 안타까운 일이지요. 그러나 이 디모데는 자기의 일보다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먼저 생각하고 헌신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디모데는 여러분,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과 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바울을 아버지 섬기듯이 그렇게 섬기면서 그렇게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습니다. 바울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었겠습니까? 여러분, 교회 목사에게 이와 같은 사람이 있는 것은 너무너무 큰 힘이지요. 아버지 섬기듯이 여러분 그 복음의 사역을 돕고 섬기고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자기의 일뿐만 아니라 자기의 일보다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일을 먼저 생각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또 이제 에바브로디도를 이야기를 합니다. 에바브로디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디모데도 복음을 위하여 함께 수고한 사람이었습니다. 함께. 에바브로디도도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사람이었다. 함께 움직였다는 겁니다. 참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목사와 함께 같은 마음으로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는 목사는 참 행복한 사람이지요. 뿐만 아니라 그는 이 바울의 쓸 것을 돕는 사람이었습니다. 삼십 절 말씀에 보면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합니다. 그 부족함을 에바브로디도가 다 담당한 것입니다. 뭐 무엇이든지 간에. 참 감사한 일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결국 이런 사람들의 조력을 통하여서, 조력을 통하여서 바울이 도움을 받고 힘을 얻어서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겁니다.
혼자 일할 수 없습니다. 누가 혼자 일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 교회에 많은 동역자들과 조력자들을 붙여주셔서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교회를 섬기게 해주신 것 참 감사드리지요. 여러분, 부족하지만 앞으로도 부족한 저를 더 잘 도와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 가는 것입니다. 또뿐만 아니지요. 여러분, 이십구 절에 보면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이와 같이 디모데와 같이 또 에바브로, 에바브로디도와 같이 이와 같이 살아가는 사람들 존귀하게 여기고 알아봐 주라는 것입니다. 참 감사한 일이죠. 부러운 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복음의 전진, 복음의 섬김, 바울 홀로 이 일들을 이루어 가지 않았습니다. 바울에게는 디모데가 있었고 에바브로디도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저에게는 또 여러분들이 있는 것이지요. 참 감사한 일입니다. 디모데와 같이 에바브로디도와 같이 여러분 함께 수고하고 함께 동역하고 또 자기의 일뿐만 아니라 자기의 일보다도 그리스도의 일을 먼저 생각하고 또 주를 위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바울이 바울에게 디모데가 있었고 에바브로디도가 있었다는 사실을 보여주셔서 참 감사드립니다. 함께 수고하고 함께 동역하고 함께 고생하고 또 필요한 것들을 채워나가고 하나님 아버지, 이와 같은 조력자와 동역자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신 것 저희들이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고 주님이 말씀해 주신 것 또 감사를 드립니다. 부족하지만 하나님 아버지, 교회를 섬기는 이 부족한 종의 일에 사랑하는 성도들을 붙여주시고 함께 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함께 수고하고 함께 동역하고 함께 헌신하면서 지금까지 왔는데 이후로도 함께 수고하고 함께 동역하면서 주의 몸된 교회를 잘 세워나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디모데처럼 그리스도의 일을 먼저 구하는 자 되게 해주시고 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교회를 향한 우리의 마음을 주님 받아주시고 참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더욱 기도하며 섬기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의탁드리옵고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